여행 나갈 때.
어, 소나씨, 뭐 하시는 거예요?
뭐 하는 거야?
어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조용히 해주세요. 집중해야 되거든요. 아, 부담스러워. 하지 마라.
너의 브이로그에 들어갈 유익한 영상이야.
고마워.
우와.
빵이 탔어. <laughs> 숙주 다 먹을 수 있을까? 왜 싱거워? 어, 어, 그래? 나는 어묵 들어간 떡볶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신기한 좋아하는데.
아시네. 넣을까? 에스프레소 마, 에스프레소 한 샷 넣, 한, 아, two shot 넣을까? 응. 뭐라고?
그거 있잖아. 보여주려고.
이혼지 친구는 되게 돼. 아무리 봐도.
크게 구워먹어.
말투도 순박하셔.
진짜? 뭐야? 커플이야? 우리 가게.
다 사오정들이야.
아까 그 의자에 앉아있던 애 있잖아. 걔, 그 여자애가 얘 죽여. 좀비로 만들었어.
양념펀치 때리려고.
우리 레이저 하자, 레이저.
레이저 있어? 아.
아, 귀여워.
점프하는 게 개웃기네.
어떡해. 진짜 길다. 어휴.
오.
오. 이중 포장입니다.
내가 원래 이렇게 포장 하나하나 뜯는 스타일 아닌데 너가 준 거라서 이렇게 뜯는 거야.
뭐야, 갬동이잖아. 어, 이렇게.
나 막, 나 막 찢어. <laughs> 오빠가 그래서 나한테 선물을 뜯는 걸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이 보인다는데 <laughs> 나는 찢으면서 아 이거 왜 안 돼!
어.
막 이러면서
음.
헉!
어.
진짜 이쁘다.
그치?
야 진짜 이쁜데 병? 야 근데 진짜 이쁘다.
그치? 나 이거 병 보고 반해가지고 바로 산 거라니까?
도대체 어, 어, 나 아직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. <laughs> 아니, 먹어보, 잠깐 먹어볼게.
고추기름 넣은 거야?